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난중생입니다. 제가 이번에 올릴 영상은 드디어 거금! 정확한 금액 얘기를 안 할게요. 자, 거금을 들이고 만든 타천사 덱이 제가 원래 다니는 비공인 샵에서 이제 우승을 했어요. 5명 규모의 굉장히 작은 대회였지만 나름 3연승을 했고요. 근데 저는 아무런 예상도 못하고 있었는데 오로치님 블로그에 제 덱 레시피가 올라오게 된 거예요. 저는 아무 생각 없이 봤는데 내 거야, 내 거인 거야. 그래서 막 좋아가지고 막 진짜 발광을 떨다가 이제 움직이는 법이라던가, 그리고 이제 서울 유저분들 같은 경우는 타천사 덱을 비공개 덱에서 굴릴 수도 있기도 하니까 타천사에 대해서 관심 있어하는 한국 유저분들이 생각으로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타천사가 지금 일본에서 어떻게 굴러가고 있는가, 그리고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는가에 대해서 간단하게 공략이라기보다는 리뷰 영상을 올리기 위해서 덱 레시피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현재 지금 보여드리는 레시피는 제가 대회 당시에 썼던 레시피고요. 근데 타천사 같은 경우가 아직 출시한 지가 2주일도 안 됐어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여러가지 레시피가 나와 있고 아직 정형화된 게 없기 때문에 뭐가 정답이라고 할 순 없고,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레시피도 정답이라고는 못 드려요. 그래서 일단 여러가지 틀과 그리고 지금 레시피는 어떤 움직임을 보여드리는가 일단 간단하게 카드 하나하나 설명을 하면서 일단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현재 나와 있는 타천사들 중에 가장 주력을 하고 있는 이슈타미 3장이고요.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는데 이슈타미 3장이고요. 얘가 이슈타미입니다. 얘가 지금 장당 15,000원이에요. 얘가 샵에서. 얘가 지금 슈퍼 레어 중에서 가장 비싼 가격을 차지하면서 얘 혼자 지금 다 해먹고 있는 상황입니다. 효과 자체가 드로우 효과다 보니까 확실히 필수 카드라고 생각을 해야 되고, 얘가 없으면은 덤핑이 안 되죠. 타천사에서 가장 중요한 덤핑계를 제 혼자 다 맡고 있다고 생각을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 당연히 닥추 3장이고요. 그 다음에 마스티마가 3장입니다. 마스티마 같은 경우는 효과는 일일이 말씀드리진 않을게요. 알고 있는 분들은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검색을 하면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패에서 특수를 하는 효과인데, 개인적으로는 마스티마가 레벨 7인 것도 레벨이 7인 것도 애매하고요. 그리고 패에서 2장을 버려야만 특수가 된다는 점도 애매하지만 의외로 소생계를 뽑지 못했을 경우에 마스티마를 이용해서 카드를 회수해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마스티마가 말리지 않냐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은데, 이게 경우에 따라서는요, 추방을 쓰고요. 물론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추방을 쓰고요. 나중에 추방이 들어오됐을 때 추방을 못 쓴단 말이에요. 그 당시 그 상황에서 마스티마로 추방하고 배덕을 버린 다음에 자기가 특수 소환을 하면은 마스티마 효과로 추방이 다시 돌아가서 서치를 하나 해오죠. 그리고 배덕 같은 경우는 상대편의 견제가 돼요. 이렇게 됐을 경우 패를 2장을 버렸지만 결국 그 2장을 버린 게 손해가 아니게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한단 말이죠. 그런 면으로 봤을 때는 이득이긴 한데 그래도 두 장을 버리는 건 좀 심하긴 해요. 다만 이제 타천사들의 공유 효과를 써야 되기 때문에 그냥 기본적인 타천사들을 많이 투입했다는 점이 제 생각이고 제 덱의 구축의 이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온 게 테스카테리포카. 테스카테리포카. 테스카테리포카 같은 경우는 이제 블랙홀이라던가 잘 쓰이진 않지만 경류장 그리고 유기토끼를 막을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좀 마음에 든다고 생각을 해요. 다만 테스카테리포카 같은 경우는 효과가 굉장히 애매하고 레벨이 9라는 점이 전 마음에 안 들긴 하지만 쓰는 이유는 딱 하나죠. 이제 공유 효과가 있기 때문에 결국 타천사 수를 늘리는 게 중요했어요. 그래서 마스티마 이름 뭐더라? 마스티마하고 테스카테리포카를 3장씩 넣은 거고요. 이제 그 말친구 이름 뭐더라? 기억이 안 나요. 레벨 6짜리 말친구 같은 경우는 이게 비싸가지고 한 5,000원 정도 하는데 장당 그걸 굳이 사야 했었나라는 생각이 들고, 그렇게 해서 묘지를 묻어서 뭘 가져오냐라는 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면 추방 같은 경우가 보통 가져오면 추방을 가져오겠는데 추방이 턴제에 걸려 있어가지고 묘지에 추방이 있다는 얘기는 이미 추방을 썼다는 얘기거든요. 그런 시점에서 굳이 뭔가를 회수하는 방법이 필요한가? 그리고 타점이 굉장히 애매해서 필요한가라는 생각을 해서 일단은 일부러 사진 않았어요. 다만 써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게 과연 쓸모가 없냐라고 하기에는 제가 뭐라고 확언을 드리긴 애매하네요. 그리고 그 다음에 넣은 게 증지 3장입니다. 증지는 굉장히 좋은 게, 제가 원래 재앙 유저였다가 지금 타천사로 갈아탔는데, 증지가 굉장히 좋은 점은 일단 지금 분기에서 절대 손해를 볼 수가 없어요. 그리고 메탈포즈 같은 경우가 요즘 또 쉐어가 줄고 있기 때문에 그 이외에 뭐라고 할까요? 백룡이라던가 DD, ABC 그런 덱들이 증지는 무조건 먹히거든요. 그러면 자기가 물론 기본적으로 타천사는 선공을 잡지만 자기가 후턴일 때 증지로 상대의 필드를 압박할 수 있고, 그리고 자기가 선일 때도 계속, 계속 boosting을 해와서 증지를 뽑아두면은 상대 턴에 또 견제가 된단 말이에요. 자기가 one turn을 당하는 것만 아니면은. 그러면서 증지는 선공일 때도 후공일 때도 굉장히 좋은 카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세 장으로 나오는 게 스펠비어. 이 카드가 진짜 사기입니다. 일단은 레벨 8이라는 점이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턴 제약이 없어요. 턴 제약이 없고 타점도 2900으로 굉장히 준수한 편이고요. 보통 기본적인 콤보로 계단으로 스펠비어를 특수를. 자, 다시 스펠비어 이야기로 돌아갈게요. 스펠비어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콤보가 그래서 계단을 발동해서 스펠비어를 불러요. 그래서 그 다음에 스펠비어 효과로 이스탐을 불러서 이스탐이 뭐 계단을 뭐 다른 묘지에 타천사가 있다면은 계단을 발동해도 되고, 아니면은 보통 추방을 다시 한번 발동해서 배덕을 가져오고 그 다음에 베너티 데블을 일반 소환하는 게 기본적인 콤보입니다. 이렇게 하면서 베너티 데블 일단 얘기를 들어갈게요. 베너티 데블도 두 장을 투입을 했습니다. 이게 스타일이 많이 갈리는 편인데 아, 죄송합니다. 감기 걸려가지고. <laughs> 스타일이 굉장히 많은 편인데 크리스티안을 많이 넣느냐 아니면은 베르테블 쪽을 쓰느냐의 콤보로 가는데, 저 같은 경우는 베르테블 선호를 해요. 왜냐하면은 이제 옛날 이제 원래 제왕 유저여서 베르테블이 편한 점도 있고요. 그리고 베르테블이 제왕보다 타천사가 더 시너지가 좋을 수도 있는 점이 뭐냐면은 타천사의 기본적인 콤보는 타천사가 두 마리가 나옵니다. 계단을 써서 스펠비어를 부르든 아니면 이스탄과 다른 녀석들로 하든 계단만 있으면은 무조건 두 장이 나와요. 그 두 장이 나온 다음에 한 장을 맞춰서 베르스테블 나오면은 이게 상대가 마음 견제 쪽이 아닌 이상 전 무조건 이득을 보면서 전체적으로는 상대의 라이프 포인트를 깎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론상으로는 3턴에서 4턴 안에 턴이, 3턴에서 4턴 안에 게임이 끝납니다. 하지만 상대는 마음 견제가 없으면은 베너티 데블을 쓸 수가 없어요. 베너티 데블을 절대 터치를 못해요. 그리고 요즘 분기상으로는 특소가 굉장히 필요한 분기이기 때문에 베너티 데블 한 마리만 소환해놔도 맥을 못 씁니다. 저 같은 경우, 타천사 같은 경우도 미러전에서 상대가 베너티 데블 쓰면은 아무것도 못하는 게 타천사의 현실이에요. 배덕을 쓸 수밖에 없어요. 그런 시점에서 베너티 데블은 굉장히 좋은 카드고요. 근데 왜 두 장을 넣었냐고 하면은 저 같은 경우는 데브, 이게 기본적인 덱 스타일 자체가 boosting이에요. boosting이다 보니까 베너티 데블 3장을 잡고 어쩔 줄 몰라 하는 상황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오히려 전 증지 3장도 굉장히 많다고 생각을 하지만 증지는 무조건 뽑으면 2등의 카드이기 때문에 일단 배제하겠습니다. 그래서 베네데블 2장을 넣었지만 저는 지금 3장도 고려 중이에요. 2장에서 아마 3장이 가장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라토 같은 경우는 원래 trade-in의 제물이고 8엑시즈에 스펠비어가 제라토를 부르면서 8엑시즈에 이제 제물이 이제 자원이 된다는 점과, 그리고 제라토 자체 효과로 필드 클린을 해서 킬각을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저는 한 장 정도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해요. 두 장 이상 같은 경우는 글쎄요, trade-in을 더 투입을 한다고 하면은 제라토의 비율을 늘려야 되는 게 맞겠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저는 제라토는 이 레시피에서 한 장이라고 보지만 trade-in을 늘리는 스타일로 가면은 제라토를 늘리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크리스타 같은 경우는 지금 크리스타가 굉장히 애매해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크리스티아를 어떻게 써야 되냐는 건데, 보통 쓰는 건 뭐냐면은 그 trade-in으로 크리스탈을 묻어요. 그 다음에 스펠비어하고 이슈탕으로 전개를 한 다음에 나중에 전개를 끝난 다음에 계단으로 스펠비어를 불러서 스펠비어가 크리스탈을 불러오면서 특수를 막는다는 형태가 맞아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그게 잘 나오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지금 크리스티아가 선공에서 크리스탈을 묻을 수 있는 수단이 제 덱, 물론 제 덱으로 말씀드린 거지만 trade-in밖에 없어요. 보통 가장 많이 쓰이는 거는 이스탐으로 묻은 다음에 계단을 발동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근데 trade-in을 못 뽑으면 크리스타 역시 남아돕니다. 그리고 크리스티아를 묻으려면 크리스타 3장에다가 trade-in 3장을 가야 돼요. 근데 크리스티아가 3장이 나오면 나중에 trade-in을 쓰고 trade-in이 안 나온 상황에서 크리스티아만 패에 남는 경우가 생깁니다. 묘지에 4장을 묻어서 특수하는 효과는 두 턴 때나 두 번째 턴이나 세 번째 턴에 발동하는 효과지 첫 번째 턴에는 나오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완전 그런 축으로 가지 않는 이상. 그리고 저는 아직 그런 축을 잘 모르겠고요.
그런 상황에서 크리스티아의 역할이 꼭 필요하냐 라는 점에서 다시 회귀되고 있기는 해요. 다른 레시피나 유저들을 보면은 크리스티아를 굉장히 많이 쓰고 있는데 조금 더 얘기를 해봐야 될 거예요. 그런 사람들 저는 우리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왜 크리스티아를 사용을 하느냐. 일단은 제 입장과 제 기준에서는 크리스티아는 쓸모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아예 크리스티아를 아예 빼버리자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크리스티아보다는 베르데빌이 낫지 않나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추방이라는 카드입니다. 타천사의 추방. 이 친구도 굉장히 비싸요. 지금 한 장당 14,000원을 넘고 있고요. 타천사의 입지가 좋아지면서 아마 가격이 더 오를 겁니다. 얘는. 추방 같은 경우는 굉장히 단순한 효과죠. 카드를 하나 서치를 합니다. 이것 때문에 이수탐이 나오고요. 이걸로 계단이 나옵니다. 그리고 추방이 묘지로 가 있으면 다른 타천사들이 추방을 덱으로 돌리면서 하나를 더 서치를 하면서 이수탐을 가져오면서 다음 턴에 또 준비를 할 수 있고요. 배덕을 가져오면서 견제를 할 수가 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 덱은 추방을 뽑아야 하는 덱이에요. 그래서 추방을 뽑기 위해서 그 이외에 다른 카드들이 boosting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게 마음 편해요. 그리고 이 추방을 뽑기 위해 쓰는 게 어둠의 유혹이 3장 들어있고요. 그리고 트레이딩 역시 한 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트레이딩은 개인적으로는 3장이 좋다고 생각을 해서 다음에는 이제 3장 레시피를 바꿔볼까 해요. 다른 타천사들을 줄이면서 3장 레시피를 바꿔볼까 생각 중인데 일단은 전 대회를 나갈 당시에는 한 장만 썼습니다. 그리고 계단! 이 계단이 굉장히 중요해요. 묘지에서 타천사를 특수하는 카드인데 계단이 무조건 패에 일단 들어와야 되고요. 들어오는 게 굉장한 이제 가장 이론적으로 좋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계단을 발동해서 예를 들어 이스탐하고 마스티마를 버려서 두 장을 뽑았어요. 근데 계단이 나왔어요. 그리고 계단을 발동을 해서 이스탐을 부릅니다. 그리고 이스탐 효과로 계단을 다시 돌려서 마스티마를 불러요. 그럼 이 마스티마가 또 추방을 가져가서 배덕을 가져옵니다. 그러면 또 다음 턴에 견제가 되는 거고요. 그런 식으로 기본적으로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계단은 필수 카드예요. 계단 없으면 안 되는 절대 필수 카드고요. 가격도 쌉니다. 그래서 계단 자체는 굉장히 꿀카드다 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욕탐. 욕탐이, 저는 욕탐을 왜 쓰나 했어요. 근데 타천사 덱의 욕탐은 필수입니다. 제가 계속 굴려보니까 느낌이 온 게 욕탐 자체가 진짜 말이 안 되는 카드라고 제가 느낀 게 뭐냐면 원래는 안 썼었는데 10패 100위에서 10장을 깐다고 해서 그게 절대 demerit가 되지가 않아요. 이게 경우의 수긴 한데 자기가 패를 한 장을 버려서 다른 두 장을 가져온다는 게 굉장히 크더라고요. 일단은 이 욕탐을 쓰면서 덱 자체의 화력이 완전히 바뀌었고요. 욕탐을 쓰고 안 쓰고의 차이가 화력의 차이가 엄청나게 큽니다. 저는 이 타천사의 덱의 완성은 일단 욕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나중에 욕탐이 제재를 먹으면 이 덱의 화력이 어떻게 바뀔지도 생각이 잘 안 들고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상황에서는 욕탐을 쓰는 게 제일 좋다. 그리고 두 장을 넣은 이유 같은 경우는 세 장을 구할 수도 있었지만 일단 욕탐은 한 번의 듀얼 중에서 두 번 이상 발동하기가 굉장히 부담스러운 카드예요. 근데 덱 자체가 boosting이 욕탐 말고도 그 이후에 boosting이 엄청 많기 때문에 욕탐을 두 장 가져오는 경우도 굉장히 빈번히 일어나고요. 욕탐으로 욕탐을 가져오는 게 저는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리고 욕탐을 베스트는 이제 배우면은 욕탐으로 덱 메뉴에서 욕탐을 까는 건데, 그게 안 된다고 하더라도 욕탐으로 욕탐 두 장을 들고 오는 일은 절대 발생하면 안 되며, 두 장만 넣어놔도 다른 boosting 카드가 있기 때문에 중간에 boosting 중에 분명히 욕탐이 들어와요. 그런 경우가 굉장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욕탐은 두 장이면 충분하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영상으로는 잘 안 보이는데 얘가 죽은 자의 소생입니다. 얘가 가리니까 좀 보이네. 얘가 죽은 자의 소생이고 얘가 소울차지예요. 이 둘은 기본적으로 소생계면서 가장 좋은 소생계라고 할 수 있어요. 요즘에 소생계가 많이 죽어드는 시기이긴 한데 백룡 같은 경우는 쓰는 걸 보면은 타천사는요, 묘지 특수가 전부인 카드입니다. 묘지 특수가 없으면 안 돼요. 그래서 만약에 뭐 네크로벨리라던가 디디크로를 맞으면 끔살당하는 게 또 타천사 덱이고요. 그런 타천사 덱에서 묘지 특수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아무런 조건 없이 일반 마법이면서 묘지에서 특수할 수 있는 카드는 전 다 넣어둔다고 봐요. 그리고 그 중에서 가장 범용성이 좋은 게 소울차지하고 그 죽은 자의 소생입니다. 소울차지 같은 경우도 보통 막 두 장, 세 장씩 안 불러요. 스펠비어가 있기 때문에 보통 한 장으로 스펠비어를 부르고 그 다음에 소생을 하면서 3턴에 초동을 하는 느낌. 그냥 제2의 죽은 자의 소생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소울차지가 몇 장 이상 부를 수 있어 좋다는 게 아니라 그냥 묘지에서 특수가 되니까 쓴다는 느낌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죽은 자의 소생, 소울차지, 계단 3장으로 무조건 어떻게든 소생을 하고 그걸 뽑아낸다라는 게 이 덱의 기본적인 특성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트윈 트위스터. 일단 패에서 버리는 게, 일단 이 덱 같은 경우는 패에서 버리는 데에 대한 부담감이 없고요. 그리고 한국은 잘 모르겠지만 일본 같은 경우는 지금 마봉양 분기예요. 마봉양을 넣을 수 있는 덱은 무조건 마봉양을 넣는 분기이기 때문에 상대가 마봉양을 썼을 때 트윈 트위스터로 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 면에서 오히려 전 해피의 깃털이 쓸 수 있냐 없냐에 대해서는 좀 더 오히려 한 번 더 회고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트윈 트위스터 같은 경우는 요즘 같은 경우는 해피의 깃털보다 더 좋은 카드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해피의 깃털을 빼고 사이클론을 넣는 것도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트윈 트위스터는 여튼 굉장히 좋은 카드예요. 내가 선을 받았을 때 견제도 되고요. 상대가 선을 받았을 때도 자기가 후회했을 때 전개를 했을 때 견제가 된다는 점이 굉장히 좀 마음에 듭니다. 해피 깃털도 뭐 넣은 이유는 뭐 아까 설명드렸고 굳이 안 물어봐도 될 것 같아요. 배덕의 타천사는 필드의 카드 한 장을 파괴하는 카드인데 이게 비대상이지만 파괴라는 게 좀 굉장히 마음에 안 들어요. 이게 제외였다면 정말 좋았겠지만 그러면 너무 사기이기 때문에 뭐 이 정도도 충분한 밸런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배덕 같은 경우는 좋은 경우는 뭐냐면은 세트레도 보통 기본 콤보에서 말씀드렸지만 계단으로 스펠비어가 나오고 스펠비어로 타천사를 부른 다음에 타천사가 추방으로 배덕을 가져옵니다. 그럼 배덕으로 스펠비어를 찍고 파괴를 해요. 그 다음 묘지에 있는 배덕을 이스타임 한 번 더 써서 펜듈럼 스케일을 두 번 터친다거나 아니면 ABC 같은 경우는 필드 마법을 터치는 그게 플레이가 가능하고 배덕의 타천사는 굉장히 좋은 카드예요. 그리고 이스탐으로 버렸을 때 이득을 볼 수도 있고 여러가지의 되게 좋은 시너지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있는 게 이제 매혹의 타천사고요. 매혹의 타천사 같은 경우는 뭐라고 해야 될까? 되게 띠용한 플레이를 많이 보인다고 생각을 하고, 저는 솔직히 매혹은 필요 없다, 없을 수 있다고 봐요. 근데 난 저 매혹을 넣는 이유가 뭐냐면은 상대 카드를 사용해서 이득을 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중자의 소생으로 상대 묘지 카드를 가져오면서 최대 상대 카드를 두 장까지 가져올 수 있거든요. 그럼 이 두 장으로 되게 여러가지 변칙적인 플레이가 가능을 해요. 저 같은 경우는 프리듀얼을 했을 때 개구리를 상대로 여러가지 재밌는 플레이를 많이 봤었고요. 그리고 이제 매혹의 타천사로 컨트롤을 뺏어오면서 열성과 비슷한 효과를 가져올 수도 있으면서, 그 다음에 이제 배덕의 타천사, 그 다음에 이제 죽은 자의 소생과 매혹의 타천사 자체의 시너지가 나쁘지 않다는 것도 제 생각이고요. 그리고 베너티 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이제 요즘 덱들 같은 경우는 필수적으로 쓰고 있지만, 다만 이 덱은 조금 애매한 게 뭐냐면은 만약에 타천사가 다 죽은 상황에서 베너티 스페이스를 어쩔 수 없이 쓸 수 있는 상황이 나오면은 제가 이걸 깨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왜냐면 트레이딩이하고 어두운 유혹밖에, 어두운 유혹을 제외한 여러가지 카드들이 보통 묘지 특속에도 꽤 많기 때문에 베너티 스페이스를 은근 깰 수 없는 상황이 많이 발생했습니다. 그런 면에서 애매하다고 하지만 아마 이거는 되게 스타일을 바꾸면은 충분히 바꿀 수 있는 생각이라고 해요. 다만 여기서 일단 제 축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일단 베너티 축입니다. 그 다음에 다른 축들로는 뭐 바랄라 축과 그리고 크리스타 축 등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여기보다 더 좋아지고 싶은 거는 일단 트레이드인을 늘리고 싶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갑부고블린을 쓰고 싶어요. 개인적으로 갑부고블린에 대한 평이 저는 그렇게 좋게는 안 보는데 다른 사람들 평이 굉장히 좋아서 일단은 갖고 있기도 하고 해서 갑부고블린 더 쓰고 싶은 게 제 상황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기서 더 진화를 할 수 있다고 봐요. 일단 타천사는. 그리고 타천사의 기본적인 움직임은 일단 나중에 그 전개라는 영상도 올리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추방 아니면 이스탐을 뽑아서 무조건 덤핑을 하고, 그 다음에 계단 또는 죽은 자의 소생을 이용해서 필드의 몬스터를 늘리는, 타천사를 늘리는, 기본적으로는 boosting deck입니다. 기본적으로는 드로우가 없으면 절대 안 움직이는 덱이고요. 덱 자체에 서치계와 드로우계가 굉장히 많다는 점도 아마 덱 자체를 보시면서 아마 느끼실 거예요. 그러면서 기본적으로 드로우를 해서 내가 원하는 파츠를 뽑아내서 특소를 해서 견제를 하는, 기본적으로 백룡 아니면 DD 느낌이 굉장히 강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래서 화력 자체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티어권에도 충분히 좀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베너티 빨이 좀 심한 건 솔직히 인정을 해요. 그래서 이 정도로 일단은 타천사 자체 소개 영상을 올리도록 하고요. 사이드 같은 경우는 나중에 말씀을 드리는 게 나을 것 같고 아직 미완성이긴 하고, 엑스트라 덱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는 10핵과 8핵을 사용하지만 안 사용해도 상관없다는 거. 다만 나중에 경우에 따라서 7핵, 9핵, 10핵, 8핵까지를 여러가지 사용을 할 수 있지만 안 해도 된다는 점이 일단 타천사 덱의 장점이랑 장점이죠. 왜냐면 차원 장벽을 안 받으니까. 그런 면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엑시즈는 기본 없어도 일단 메인 덱만 있어도 굴릴 수 있는 덱이라는 점도 어떻게 보면 메리트랑 메리트지만 뭐 그런 느낌으로 생각을 해요. 일단 이 정도로 타천사에 대한 덱 자체를 간단하게 훑어봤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이제 타천사가 어떻게 굴러가는지는 영상을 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뿅!